번 5 이하의 자연수 AB에 대해서 열린 구간 0에서 2파이에서 정의된 함수에 대해서 해석을 해볼 거야. 맨 처음에 기준을 뭐로 잡을 거냐면, 기준은 파이, b를 지나니까 b가 1일 때, 2일 때, 3일 때, 4일 때, 5일 때를 기준으로 해서 잡을 예정이야. 기역 b가 1이면 그래프를 그려볼게. 사인값, 최대값 1, 최소값 마이너스 1 그려보면 이렇게 돼서 여기가 y는 1, 그러면 여기는 y는 a 더하기 1, 여기는 y는 마이너스 a 더하기 1. Y가 1일 때 여기가 뭐야? 여기가 집합 A, 여기가 집합 B도 된다. 그러면 요 사이쯤에 y는 3이라는 게 있어야지만 2개, 3개가 만들어진다 이거지. 그러면 a 더하기 1이 3보다 커서 a 값은 2보다 클 거고, 그럼 a는 3, 4, 5가 될 수 있다. 니은 이번에는 b 값이 2인 경우 마찬가지 그려볼게. 여기 y 꼴 2가 있고 여기 y 꼴 a 더하기 2, 여기는 y는 마이너스 a 더하기 2. 그러면 집합 A 뭐가 돼야 돼? 한 개씩 생겨야 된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생겨야지만 하나, 둘, 세 개가 돼서 이때 A 값은 1. 그래야지만 여기가 y는 3, y는 1이 돼서 교점을 구할 수 있었다. 디귿, 이번엔 b값이 3인 경우 그려보면 b값이 3이니까 y는 3, 이쪽에는 y는 a 더하기 3, 여기는 y는 마이너스 a 더하기 3 이렇게 됐고, y 꼴 1이 요런 데 생겨야지만 2개, 3개가 된다 이거지. 그래서 마이너스 a 더하기 3이 1보다는 작아서 a 값은 2보다 클 거고, 그래서 뭐 a는 3, 4, 5. 리을 b가 4일 때 그려보면 y 꼴 4가 있고 여기에 y는 a 더하기 4, 여기는 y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4, y 꼴 3이 여기에 있고 y는 1이 이쯤에 있어야지만 하나, 둘, 셋. 그래서 마이너스 a 더하기 4가 3 사이에 있을 거다. 이걸 풀어주면 1부터 a가 3 사이가 돼서 a 값은 2, 미음 b 값이 5가 되면 Y equal 5, 여기는 y는 a 더하기 5, 여기는 y는 마이너스 a 더하기 5. 마찬가지로 y는 3, y는 1이 있어야지 하나, 둘, 세 개를 가질 거다. 1하고 3, 2랑 4가 돼서 a 값은 3이 된다. 기역에서 미음을 보면 최대값은 a 값이 3이고 b 값이 5일 때 미음에서 나오고 a 값 3, b 값 5 돼서 8 될 거고, 최소값은 니은에서 나오는데 a 값은 1, b 값은 2 돼서 3이 된다. 우리가 구하는 값은 최대 곱하기 최소가 돼서 24.